자, 준비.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저희 출국 일정이 시작됩니다. 오늘 아침에 코로나 검사하러 갈 거예요. 우리 주비 코로나 검사 잘할 수 있어? <laughs> 네. <laughs> 자, 출동! 이게 병원마다 영문 확인서를 발부하는 양식 자체가 다 틀려요.
잠시만요.
음성 확인서 받는 것 때문에 연락을 드렸거든요. 방 피씨알 방식하고 네거티브 확인하, 확인되는 거하고 병원 직인하고 관계자분 사인이나 도장 이렇게 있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애기 있어요. 노아님 계셨어요. 무서워요. 아 해볼까요? 요건 안 아파요.
아,
아. 해주시고 하세요. 아 해보시겠어요?
이거 이렇게 된 것 같아.
어?
이거 이렇게.
아, 그래? 고생했어. 대신 아빠랑 아빠랑 오늘 그 영화관에 갈 수 있는지 보고 영화관에 가자.
음.
어. 와, 맛있어?
응.
음.
이게 꿀맛이야.
꿀맛이야? 그래.
응.
예, 고맙습니다. 예, 십사 층 캄보디아 대사관 가려는데.
비자 관련하셔서 동의서 먼저 작성해 주시겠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비자 발급받으러 왔는데요. 아, 예.
몇 분이 가세요?
어, 다섯 명요.
다섯 명이요?
예, 예.
가족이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어, 십이 세 이하는 여기다 써주시고 여기다 사진 붙여주셔도 되고요.
예.
어, 여기다 요건 영문, 나머지 한글로 다 써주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요거 표시만 써주시고, 음, 중요한 거는 캄보디아 주소하고 캄보디아 연락처 꼭 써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초청장 갖고 오셨죠?
예.
캄보디아 대사관입니다. 네. 네.
친구들이 오래
아이고, 저 짐 다 뭐 어쩌려고 그러는
<laughs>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 주시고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세요.
Please wear a face mask for the health of you and the people around you.
뭘까요? 알아맞혀봐.
어? 누가 뭐라 그랬어? 다시 말해.
공항에 제일 많이 있는 것 중 하나는 뭘까요?
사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어, hug, hug 뽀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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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헤어질라니까 슬퍼.
우는 거야?
응.
좋아야.
맞습니다.
가서 맛있는 과일 많이 먹고 쑥쑥 커라.
네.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이게 사천 불이야?
빠빠.
응. 어, 이제, 이제 호텔로 갈 거야. 근데 우리 루아 주아 밤늦게 캄보디아 도착했는데 씩씩하게 잠도 안 졸고 엄마 아빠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
응.
우리 루아 주아 너무 씩씩해.
아, 이게 무슨,
코로나 검사도 잘하고.
음, 루아 주아 만약에 잠들었으면 엄마 아빠 훨씬 훨씬 한 열 배는 더 힘들었을 거야.
아, 이게
그런데 잠도 안 자고 이렇게 씩씩하게 잘 따라와주고 엄마 아빠 짐도 나눠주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 우리 주아가 다리 아파서 좀 걱정이 됐는데 지금은 다리 안 아파, 주아?
응.
그래 그래. 우리, 우리 주아가 비행기에서 내려서 다리 아프다고 엉엉 울어가지고 어, 아빠 얼마나 겁이 났는지 몰라. 근데 다행히 괜찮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 하나님, 우리 여기 캄보디아 안전하게 도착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어느 호텔 가서 어느 방에서 생활할지 잘 모르겠지만 어, 우리 루아주아 너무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지켜주시고 있는 기간 우리 가족 더 사랑하고 끈끈해지는 그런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이제 캄보디아에서 삶을 시작할 거야.
<laughs> 맞아, 우리 루아는 이제 캄보디아에서의 삶을 시작하는 거야.
캄보디아에서 사, 의 삶을 열심히 살아갈 거야.
열심히 살아갈 거야.
루아 캄보디아 오자마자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열매를 보내드려야 된다. 엠엠에프 이모들한테도 열매를 보내드려야
열매를 보내준다고?
응, 열매, 열매.
아, 과일.
응. 과일을 보내줄 거야.
아, 그래, 그래. 좋은 거 나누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너무 기특해, 우리 아들. 십 년 만에 오신 기분이 어떠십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감회새롭습니까?
또 익숙한 프놈펜 공항이나 이런 거리나 이런 건 좀 익숙한 풍경들이어서
어, 아빠, 그거 좀 달라진,
좋네요.
달라졌다는 기분이.
와, 루아는 무슨 슈퍼파워 갖고 싶다고?
로아는 아빠처럼 멋진 선교사가 되는 슈퍼파워를 갖고 싶어.
<laughs> <laughs> 아빠가, 아빠가 멋진 선교사야.
응.
와, 진짜,
아빠는 슈퍼파워를 가진 멋진 선교사야.
진짜 루아, 루아한테 부끄럽지 않게 멋진 선교사가 되어야겠다. 이 호텔인가 보다. 한국 시간 두 시 반, 실제로는 열두 시 반, 그러니까 공항 떨어지고 여기 오기까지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방 구경 좀 해볼까?
커피 던져.
어.
엄마 너무 싫어.
여기 있는 시간 동안에 우리 모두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밖에는 못 나가지만 여기에 있는 시간 동안 우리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캄보디아를 위해 기도하고 캄보디아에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사랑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